우리 예수님께도 희로애락이 있었어요. 그러므로 예수님하고 정서가 맞으려면 예수님이 기뻐할 때 나도 기뻐하고, 예수님이 분노하는 것 나도 분노하고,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것 나도 본받아 사랑하고, 예수님이 즐거울 때에 나도 함께 즐거워하고, 예수님이 탄식하고 우시면 나도 함께 울 줄 아는 것이 바로 예수님과 정서가 맞는 사람이다 이 말이죠. 그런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서 정서장애 증후군이 아니라 건강한 정서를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 이 말이죠. 첫째로 예수님의 기쁨을 보십시다. 예수님은 어떠한 경우에 기뻐하셨는가? 예수님은 성령으로 기뻐하십니다. 우리 예수님은 전도하는 걸 기뻐하시고 영혼 구원받는 걸 기뻐하시고 죄인이 회개하는 걸 기뻐하신다. 우리도 그런 기쁨을 알아야 되겠다. 그걸 보고 기뻐해야 되겠다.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분노입니다. 예수님은 착한 분이 아니에요. 예수님은 그렇다고 악한 분도 아니고, 우리 예수님은 인격자이십니다. 기쁠 때는 기뻐하시고 분노할 때는 막 화를 내신 예수님. 예수님 분노하신 것처럼 우리도 분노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저 그냥 착하기만 한 것은 크리스찬이 아니에요. 악을 볼 때, 불의를 볼 때 분노할 줄 알고 뒤집을 줄도 아는 것이 크리스찬이라는 거예요. 세 번째로 예수님의 사랑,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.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했느냐? 십자가에 못 박혀 나 대신 죽기까지 사랑한 것이 예수의 사랑이에요. 너희들도 서로 사랑해라. 친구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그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고 가르쳐 주었습니다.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습니다. 믿어지십니까? 그 사랑을 본받아서 우리도 사랑해야죠. 네 번째, 예수의 즐거움. 예수님의 즐거움은 돌아온 탕자의 아버지와 같은 즐거움이라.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과 마음이 맞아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과 정서가 맞아야만 됩니다. 예수님의 희로애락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고 오늘 우리들은 이 시대를 향하여 울고 계신 주님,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울고 계시고 걱정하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예수님과 함께 울고 걱정할 줄 알아야 그 정서가 살아있는 사람이다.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